그러니까 여러분이 그 출애굽기에 나타나는 이 성막 짓는 과정 있잖아요. 읽을 때 얼마나 지겹고 뭐 고가 맺히고 장이 맺히고 막 이런 거 읽을 때 지겹게 생각하지 마세요. 하나님의 문화를 생각하면서 하나님의 신방 꾸미려고 그래도 그 몇 평, 한 8평, 8평밖에 안 되거든요, 성막이. <laughs> 8평짜리 그 성막에 그래도 그 끼워 들어가 앉으시겠다고 통치하시겠다고. <laughs> 우리 하나님 얼마나 좋아요. 우리 가운데 내 삶에 그 구겨진 내 삶 속에 들어와서 지지고 볶는 내 삶에 땅 몇 평 얻어 거하시겠다고 <laughs> 들어와서 샤켄 하시겠다고 성막을 만들으라 그러시는 그 하나님의 심정을 읽어보시라고. 그거를 읽어야지, 그런 걸 생각해야지. 읽으면서 그냥 이놈의 성막 도대체 이거는 뭐냐 이러면서. 여러분 그러지 맙시다. 예, 성막 읽을 때 하나님이 얼마나 이런 걸 생각하셔서 우리 가운데 샤켄 하시겠다고, 언약 맺은 백성 가운데 나와 더불어 동거하시면서 사시겠다고, 그거를 유형적인 성막이라고 하는 가시적으로 볼 수 있는 것을 우리에게 두셔야 우리가 하나님을 맨날 만나는데 익숙하거든요. 왜? 우리는 이 물질을 갖고 있기 때문에 눈으로 봐야 좀 좋거든요. 하나님 좀 보면 좋겠거든요. 하나님 보고 싶어하고 예수님의 제자도 얼마나 그랬어요. 하나님 좀 보여주면 좋은데. 빌립도 그랬잖아요. 여러분도 하나님 보고 싶죠? <laughs> 예수님의 제자 빌립도 그랬잖아요. 절묘한 순간에 마지막 그 예수님 십자가에 못 박혀 돌아가시려고 예수님은 디데이 잡고 지금 유월절 당해서 이렇게 예루살렘으로 올라가서 이렇게 마지막 이렇게 다락방에서 얘기하고 막 이러는 그 아주 묘한 요런 분위기 속에서 빌립이 그 이제까지 구겨놨던 그 질문, 창피하지만 그냥 할 수 없이 끄집어내갖고 질문하는 거예요. 여러분 질문 잘해야 돼요. 질문 잘못하면 뭐가 되는 거예요? 자기 실력이 뽀록 나는 거예요. 강의 이렇게 하고 누가 딱 손 들고 일어나고 질문했는데 와, 어떤 사람이 질문했는데 되게 멋있는 질문했어요. 그럼 그 사람은 어떻게 되는 거예요? 저 강의에 맞는 수준 있는 선을 걷고 있구나 이렇게 되는 거지만, 어떤 사람이 질문하는데 <laughs> 너무 이상한 질문해. 그럼 걔는 뭐가 되는 거예요? 그 친구는 잭인 거예요. <laughs> 쟤는 저수준이구나 이렇게 되는 거예요. 근데 빌립이 그 절묘한 순간에요. 다락방 강화가 끝나고 막 이런 순간에 딱 일어나고 하는 질문이 그거였잖아요. 하나님 보고 싶다고. 아니 그게 그때 할 질문이에요? 얼마나 긴박했으면 그랬겠어요. 예수님이 자꾸 난 이제 떠난다 떠난다 그래서 그런 것 같아요. 나는 이제 너희들을 떠나서 나는 이제 아버지 집으로 간다. 내가 너희를 위하여 처소를 예비하러 가노라. 내가 처소를 예비하면 너희들을 나 있는 곳에 부르겠다. 그러니까 도마가 이메일이라도 주셔야지 이런 거예요. 주소를 좀 주셔야지. 가는 길을 알려주셔야 제자 안 싸움나이까. 내가 곧 길이요 진리요 생명이 <laughs> 이러신 거란 말이에요 그때.
바로 그 순간에 이어서 빌립이 분위기가 이상하게 돌아가는데, 그리고 빌립이 한 질문이 그거예요. 하나님을 보여주시옵소서. 그리하면 족하겠나이다. 그러니까 예수님 뭐라 그러셨어요? 너희는 나와 그렇게 오래 있었는데도 하나님을 보여달라고 하느냐? 나를 본 자는 아버지를 본 자다. 그런 거 아니에요. 하나님이 우리의 심정을 아십니다. 얼마나 우리가 하나님을 보고 싶어 하면은 하나님이 제일 하나님 모습으로 가장 근사치로 만들어서 보여줄 우리 눈으로, 요 눈으로 볼 수 있는 상으로 나타나는 물체가 있다면 뭐겠어요? 사람이다 이 말이에요. 그분이 누구예요? 예수님이에요. 또 예수님 보여주면 어떻게 또 사람이 하나님의 이러고 있어요. 또 보여줘도 탈, 안 보여줘도 탈. 그것처럼 하나님께서 당신을 언제나 의식하라고 백성들 가운데 거하시면서 성막의 모형으로 들어가서서 지성소 가운데 거하시는 하나님으로 당신 자신을 디자인하신 거예요. 성막으로. 그러니까 잘 생각하고 성막 출애굽기 읽을 때 그런 생각하면서 재미있게 읽으세요. 뚝딱뚝딱거리는 이 성막 만드는 소리와 망치 소리와 시내산의 이슬을 느끼면서 그 산에서 함께 그들과 함께 그 안에 거하면서 뭐를 읽어야 돼요? 출애굽기를 읽는 거예요. 그래서 성막을 다 완성해갖고 하나님께 성막 봉헌하는 예배를 드리는 데까지가 뭐예요? 출애굽기 끝이에요. 출애굽기 읽을 수 있겠죠? 예, 여러분 이 성경 읽어지는 책 90페이지 거기 보면 시내산에서의 중대한 일들 이렇게 돼 있죠. 시내산에서의 중대한 일들 이렇게 되어 있는 아래를 보시면 제1년 3월에 시내산에 도착했다 그랬어요. 지도랑 같이 보이시죠? 그러니까 그 앞에 시내산 도착하기 전에 일어난 여러 가지 일들은 그냥 그런 일이 있나 보다 생각하면 돼요. 뭐 쓴물이 단물이 되고 이런 내용들은 그렇게 중요한 게 아니에요. 그러니까 경중을 알아야 돼요. 성경을 읽을 때 중요한 초점이 어딘가. 우선 어디 찾아가는 거예요? 시내산. 그럼 시내산 찾아가는데 가는 동안에 얼마 걸렸냐? 2개월 걸렸어요. 2개월 어떻게 하냐? 거기에 이렇게 돼 있어요. 제1년 3월이라고 돼 있어요. 제3월에 그 말은 뭐예요? 유월절 시작한 이 나라가 시작한 건국하는 것이 유월절 그날이 시작이잖아요. 아빕월. 그걸로 시작해서 2개월 있다가 시내산에 도착했다는 거예요. 그래서 제3월에 이렇게 된 거예요. 제3월에 그 말은 몇 개월 걸렸다는 거예요. 2개월 걸려서 이번 지금은 3개월째다 이 말이에요. 그러니까 만 2개월 걸려서 어디에 왔다? 시내산에 왔다. 그래서 제1년 3월이에요. 제1년 3월을 15개월로 착각하면 안 돼요. 이거는 3월이에요. 제2년 1월 1일 그러면 만 1년 된 거예요. 헷갈리는 분 계시죠 지금?
제1년 3월 그러면 2개월밖에 안 된 거다 이 말이야. 만. 맞죠? 제2년 1월 그러면 만 1년 지났다 이 말이에요. 이해가 되시죠? 자, 그게 이게 표시예요. 90페이지에 보면은 제1년 3월에 도착해서 그동안 일어난 일을 쭉 9개월 반 소요하면서 적어놨어요. 이해하시겠죠? 그 다음에 무슨 사건이 나오냐? 날짜가 나와요. 제2년 1월 1일에 하나님께 성막을 완성해요. 즉 출애굽기 40장 맨 끝에 17절에 보면 완성된 성막을 하나님께 봉헌하는 것이 제2년 1월 1일이다 이 말이에요. 그러니까 만 1년 된 거죠. 출애굽한 지. 그러나 시내산에서는 9개월 반쯤 소요된 거예요. 그리고 나서 성막을 완성된 다음에도 약 한 달 22일을 더 시내산에 있어요. 무슨 말인지 아시겠죠? 시내산을 뜨는 때가 언젠가 제2년 2월 20일이에요. 그렇죠? 제2년 2월 20일 날 시내산을 떠요. 그래서 제2년 1월 1일에 성막을 봉헌하는 것으로서 출애굽기가 끝나면 창출, 그 다음에 뭐예요? 민을 읽어야 되거든요. 우리가 창출 민을 읽어야 돼요. 근데 창출 민의 출발점도 어디라 그랬어요? 제가 어저께 시내산이라 그런 게 바로 이거예요. 보세요. 제2년 1월 14일에 보면 시내산 아래 광야에서 두 번째 유월절을 지켜요. 장소가 어디예요? 시내산. 날짜는 언제예요? 1월 14일. 유월절이니까 1월 14일인데 1월 1일은 봉헌했고 1월 14일은 유월절을 지켰다면 유월절 지킨 1월 14일이 빨라요? 백성들 인구조사한 2월 1일이 빨라요? 1월 14일이 더 먼저죠. 그런데 성경은 유월절은 민수기 9장에 지켰다고 나오고요. 인구조사는 민수기 1장에 지켰다고 나와요. 민수기 1장에서 인구조사라고 나와요. 그러니까 사실 날짜로 보면 이게 바뀐 거다 이 말이에요. 유월절이 먼저니까. 인구조사는 2월 1일이에요. 그래서 읽기표에 이거를 앞에다 해놨어요. 그러니까 순서가 그렇게 되는구나 하고 알고 먼저 유월절 지키고, 그러니까 성막 봉헌하고 유월절 지키고 인구조사해요. 그럼 유월절 그러니까 성막 만들고 하나님이 하실 일 다 끝났어요. 일단락 진 거예요. 시내산에서. 이제는 더 이상 시내산에 계실 필요가 없다고 생각하신 거예요. 하나님께서. 이제는 가면서 더 필요한 거는 또 말씀하시고 또 율례가 있으면 또 말씀하실 거예요. 케이스가 생기면 그때마다 하나님이 또 법을 주시고 또 법을 주셔요. 이제 가면서도 또 말씀하셔요. 여호와께서 모세와 아론에게 일러 가라사대, 여호와께서 모세와 아론에게 일러 가라사대. 또 나와요. 가다 보면 또 나와요. 그러니까 일단락 시내산에서 해야 할 일은 하나님이 하셨다고 생각하신 거예요. 그래서 끝내고 그 다음에 민수기로 이동하는 지점에 우리가 생각해야 할 중요한 초점이 뭐냐면 이동이에요. 이동. 뭐예요? 이동. 자, 막연히 창세기, 출애굽기, 레위기, 민수기 그러면 안 되고, 출애굽기에서는 성막 완성해서 시내산에서 할 일 끝났죠? 이제는 뭐예요? 이동이다 이 말이에요. 이제는 갈 길이 바쁜 거예요. 대충 뭐가 끝난 거예요? 하나님의 법 만들기, 하나님이 어떤 뜻을 가지고 계신가, 이거는 끝난 거 아니에요? 그렇기 때문에 이제는 이동에 초점이 맞춰지는 게 민수기구나, 이렇게 생각하시라고요. 그럼 이동의 출발점이 어디냐? 시내산이다 이 말이죠. 그러니까 민수기의 출발점은 어디다? 시내산이며, 그러기 때문에 민수기를 열면 나팔 얘기가 나온다 이 말이에요. 아니, 이 나팔 얘기는 왜 나오나? 나팔을 길게 불 때는 어떻고 짧게 몇 번 불 때는 어땠고 누가 모이고 이런 거 있어요. 왜 그런 얘기가 나올 수밖에 없나? 이게 얼마나 실제로 있었던 일이길래 그러겠어요. 당장 수백만 명이 있는데 마이크도 없는데 사람들 모이게 하려면 문제잖아요. 그러니까 이거를 완전히 지금은 조직화시키는 거예요. 시내산에 올 때까지는 이렇게 오합지졸처럼 우리 모세 영화 보면 꿍짝꿍짝 꿍짝꿍짝 그러면서 나오잖아요, 다. 그리고 나왔는데 이제 드디어 법을 주시고는 체계화해요. 그래서 백성들을 잘 나눠서 각 지파별로 네 지파별로 세 지파별로 성막을 가운데 놓고 동서남북으로 하게 하고, 이동할 때는 누가 먼저 출발하고, 이것까지 구체적으로 말해야 질서정연하게 이 민족의 대이동이 시작될 거 아니에요. 그렇죠? 그러니까 이런 민족의 대이동을 할 때 하나님이 필요한 여러 가지 구체적인 상황들을 실제로 생각하셔서 일일이 모세에게 주셨던 내용들이 이 출애굽기에 있고 민수기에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민수기 그러면 이제 뭐다? 이동이다. 이동하기 위해서 일일이 숫자를 세야 되고 몇 명인지 세야 되고 군사를 정비해야 되고 그렇구나. 그게 이제 민수기의 앞부분이에요.
그 다음에 중요한 것은 뭐냐면 민수기에 들어가서 그러니까 연결시켜야 돼요. 창출민 이렇게 지금 연결되잖아요. 스토리가 흘러가듯이. 저는 지금 창세기 1장부터 마치 옛날 얘기하듯이 얘기를 했어요. 여러분에게. 왜? 성경도 일독할 수 있다 이거예요. 흘러가게 하면서 읽을 수 있다. 이게 흘러가는 것만 알면 흘려지거든요. 가거든요. 그래서 흐름을 따라 지금까지 온 거예요. 스토리를. 민수기쯤 와가지고 출애굽기랑 연결시킬 때는 시내산에서부터 출발해서 가는데 이제 지도를 보세요. 지금 시내산에서 2월 20날 출발해가지고 이동을 하는데 하나님의 목적지가 어딘지를 우선 봐야 돼요. 그러니까 숙곳에서 출발해가지고 이스라엘 백성들을 내보내실 때 하나님의 1차 목적지는 어디였어요? 시내산. 아유, 잘 알았어요. 이번에 출애굽기를 끝나고 그 다음에 광야를 지나가지고 가나안을 들어가는 게 최종 목적지잖아요. 우리가 땅 만들기. 그런데 땅 만들러 가기 전에 시내산에서 출발할 때 하나님이 가지신 1차 목적지가 또 있다고요. 거기가 어디냐? 가데스 바네아예요. 자, 여러분 민수기 10장 12절인가요? 성경 한번 열어보세요. 자, 나팔 얘기 나오죠? 10장 대충 보니까 네, 진행 뭐 이런 얘기도 나오고 11절에 보니까 제2년 며칠이에요? 2월 20일에 이 구름이 증거막에서 떠올랐다 그랬어요. 이 구름이 이름이 무슨 구름이라 그랬어요? 그러니까 이 성막을 다 완성했을 때에 마지막에 그 위에 구름이 떴다 그랬잖아요. 그 구름이 무슨 구름이라 그랬어요? 그게 쉐키나의 구름이에요. 성막을 만드신 하나님의 의의가 뭐라 그랬어요? 하나님이 이스라엘 백성 가운데 어떻게 하신다고요? 거하시는 하나님. 그 거하신다라고 하는 게 샤켄이에요. 그거를 명사화해서 구름에다가 집어넣은 이름이 쉐키나예요. 그러니까 구름 기둥이라고 우리말로는 번역했지만 이것이 쉐키나예요. 그러니까 구름 기둥, 쉐키나의 구름이 그 장막, 그 성막 가운데 이렇게 머물렀다 이 말이에요. 그거는 뭘 말해요? 하나님이 우리 가운데 거하신다. 쉐키나의 구름. 어디를 가든지 인도해 가면서 구름이 우리를 이끌어 가신다. 그거를 보여주는 거겠죠. 드디어 근데 그 구름이 어떻게 했다는 거예요? 떴어요. 떠가지고 그 다음에 진행해가지고 나오는 중요한 12절의 말씀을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이스라엘 자손이 시내 광야에서 출발하여 자기 길을 행하더니 어디에 머무르니라? 바란 광야에 머무니라. 그러니까 시내산에서 출발한 이스라엘 백성들이 그 다음에 머무르게 하고 싶었던 장소가 어디라는 거예요? 바란 광야라는 거예요.
이제 여러분은 이 바란광야라고 하는 단어와 가데스 바네아라고 하는 단어를 동일시하십시오. 왜냐? 자, 지도를 보세요. 여기가 시나이 반도인데 이 시내 반도 가운데 있는 이 큰 덩어리를 바란 광야라 그래요. 여기를. 그래서 바란 광야의 위쪽 동북쪽에 있는 조그마한 오아시스가 있었어요. 여기가 어디냐면 가데스 바네아예요. 가데스 바네아에 일단 이스라엘 백성을 머무르게 하는 것이 1차 목표이셨다는 거예요. 하나님의. 하세롯과 엘랏을 거쳐서 여기는 가는 거예요. 그냥 가서 이 머무르게 하려고 했던 곳은 가데스 바네아라는 곳이에요. 그럼 가데스 바네아가 어딘가? 이 가려고 하는 가나안 땅에 네겝이라고 하는 남방 또는 브엘세바라고도 불리우는 이 아래쪽, 즉 팔레스타인의 남쪽 국경지대 즈음과 연결되는 부위에 있는 지역이 이 가데스 바네아예요. 무슨 말인지 아시겠어요? 이제 우리 생장점이 터지는 성경일독 학교에서는 장소를 무시하지 않고 하나하나 이제 짚으면서 아, 이게 여기구나 이렇게 알면서 갈 거예요. 여러분, 이스라엘의 지도를 말할 때, 지형을 말할 때 마치 우리나라에서 백두산에서 한라산까지 그러면은 우리나라 지형 전체를 말하는 대명사잖아요. 백두산에서 한라산까지 그러면 우리나라 사람은 무슨 말을 하고 싶어 하는지 다 알잖아요. 그런 것처럼 이스라엘 나라에서 온 지형 전체를 다 말할 때 쓰고 싶은 말이 뭐냐면 단에서 브엘세바까지예요. 그러니까 단이 여기예요. 이게 북쪽 경계선을 선에 있는 도시의 유명한 그 장소를 단이다. 그리고 남쪽으로는 어디다? 브엘세바다. 이렇게 얘기해요. 그래서 단에서 브엘세바까지. 그러면 백두산에서 한라산까지 이렇게 말하는 거예요. 이런 가나안의 지형 속에 맨 아래 브엘세바와 거의 접경 지역에 있는 곳이 가데스 바네아다 이 말이에요. 그러니까 이런 이 가데스 바네아 지경까지 이스라엘 백성을 데려다 놓으셨다라고 하는 뜻은 하나님의 어떤 심중을 보여주시는 걸까요? 하나님이 곧 어디로 들여보내고 싶다? 가나안으로 들여보내고 싶다는 의지를 읽을 수 있죠. 그럼 여기까지 왔을 동안에 얼마 걸렸냐? 16개월. 1년, 아니 18개월, 1년 6개월 만에 여기 도착했다고 돼 있어요.
출애굽한 지. 그럼 1년 6개월 만에 어디에 왔어요? 가데스 바네아까지 밑에까지 다 왔다고요. 근데 조금만 올라가면 이제 곧 헤브론이 나오고 아이가 나오고 베델이 나오고 뭐 이렇게 나오는 이스라엘 그 가나안 땅이 되는데 조금만 올라가면 되는데 왜 광야에서 몇 년 동안 지냈다 그래요? 어머나, 40년 동안 지냈다며 그러잖아요. 그럼 광야 40년의 생활 이게 뭘까? 여러분, 광야 40년 여러분한테 안개 지역이에요. 그렇죠? 40년 동안 어디서 뭘 해먹고 어떻게 살았는지, 40년 동안 뭐 했는지 여러분 잘 희끄무레 하잖아요. 희끄무레 할 게 하나도 없는 게 시내산에 올 동안 2개월, 거기서 11개월 지났죠? 그리고는 여기까지 오는 동안에 1년 6개월 걸렸죠? 그리고 여기서 조금만 올라가면 될 건데, 아니 도대체 어디서 40년을 지났다는 건가 이런 생각이 들죠? 어디서 40년을 지냈다는 거예요 도대체? 예, 바로 여기서 이 바란광야 가데스 바네아에서 요 근처에서 왔다 갔다 왔다 갔다 하면서 약 38년을 지난 거예요. 그러니까 이 왔다 갔다 어디서 왔다 갔다 했냐 이런 거 별로 중요하지 않아요. 그 어디냐? 민수기 14장에서 민수기 20장 사이에 걸쳐서 난 기록이 그 부위가 요 바란광야 주변에서 왔다 갔다 왔다 갔다 한 얘기가 써 있는 기사예요. 그러면 여기서 우리가 광야 40년의 생활을 어떻게 정리하면 좋냐? 아, 하나님은 빨리 가나안 땅으로 들여보내고 싶었었구나. 그런데 이스라엘 백성이 들어가게 굴지를 못했나 보다. 이거가 생각나야 돼요. 왜 여기까지 데려다 놨는데? 예, 여기까지 데려다 놨는데 그 생각이 나야죠. 그럼 38년 동안 여기서 막 지지고 볶으면서 살다가 그 다음에 38년쯤 지나고 약 40년이 되는 때쯤에서 비로소 하나님이 이동시킨 이동 라인이 요거예요. 요거. 요렇게 요렇게 요거 요거 도로 내려가 엘랏으로. 그래가지고 바깥으로 도로 돌아가지고 에돔, 모압 국경 바깥으로 걸쳐서 이렇게 가다가 이리로 들어간단 말이에요. 그러면 우리 생각에 일로 직접 들어갔으면 됐을 걸 왜 일로 갔나 그런 생각 속으로 한 사람이 있죠. 가데스 바네아에서 조금만 올라가면 된다고 했는데 아랏 전투에서 막히거든요. 근데 이런 일들이 도대체 뭔가 하는 거를 민수기 읽을 때 중요한 지점으로 생각하고 읽으시다 이 말이에요. 그러니까 민수기를 읽을 때 중요한 것이 뭐냐? 우선 스케치를 해서요. 시내산에서 출발해서 민수기 끝은 우선 어디라 그랬어요? 모압 평지예요. 근데 모압 평지에 가기 전까지 중요한 지점이 있었는데 그게 어디라고요? 가데스 바네아다 이 말이에요. 그럼 가데스 바네아에서 왜 중요한가? 라고 하는 것이 민수기를 읽을 때 굉장히 중요한 초점이에요.
민수기를 읽을 때 잊어버리지 말아야 할 중요한 초점이 바로 이 가데스 바네아에서의 의미고, 가데스 바네아 사건 때문에 광야 40년이라고 하는 선고가 내린 거예요. 도대체 그것이 무엇이길래 여기까지 데려다 놨는데 올라가지도 못하고 결국은 여기서 38년 지내면서 광야 40년이라고 하는 세월이 지나가게 됐는가는 쉬었다가 하겠습니다. To be continued.